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어쩌면 이 건강관리의 미래, 이걸 바꿀 수도 있을 만한 아주 중요한 기술, 그리고 파트너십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특히 암을 좀 조기에 발견하는 분야에서요, 굉장히 주목할 만한 움직임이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삼성그룹의 핵심 계열사 두 곳이죠. 삼성물산하고 삼성전자, 그리고 미국에 있는 혁신적인 생명공학 기업 그레일. 이들 간의 새로운 전략적 제휴와 투자 소식입니다.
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갈레리라고 불리는 여러 종류의 암을 한 번에 조기 진단할 수 있는 기술, 이걸 이제 한국에 도입한다는 겁니다.
야, 갈레리. 듣기만 해도 흥미로운데요. 이 협력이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건지, 또 이 갈레리 검사라는 게 정확히 어떤 기술이고 또 어떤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이게 결국 한국의 의료 환경, 또 우리 각자의 건강 관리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우선 이 파트너십 계약 내용부터 좀 구체적으로 짚어보죠. 어떤 합의가 이루어진 건가요?
네, 시점이 2025년 10월 16일인데요. 이때 삼성물산과 삼성전자가 그레일과 법적 구속력이 있는 의향서, 그러니까 LOI라고 하죠. Letter of Intent. 이걸 체결했습니다.
아, LOI, 단순 MOU가 아니군요.
그렇죠. 단순한 양해각서 수준을 넘어서 실제 계약 이행을 전제로 하는 구속력 있는 합의라는 점에서 그 무게감이 좀 다르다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 규모도 상당하던데요. 이게 단순 기술 도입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총 1억 1천만 달러 규모입니다. 우리 돈으로 하면 거의 1,400억 원이 넘는 상당한 규모의 지분 투자가 포함되어 있어요.
와.
그레일의 보통주를 인수하는 방식인데 이 자금은 그레일 입장에서 보면 이 갈레리 검사의 보험 적용 범위를 넓히고 상업 운영을 확장하고 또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하는데 아주 중요한 동력이 되겠죠.
특히 그 삼성물산의 역할이 좀 눈에 띄던데요. 한국 시장에서 갈레리 검사를 독점적으로 유통할 권리를 확보했다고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네, 그게 단순히 그냥 물건 떼다 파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요. 삼성물산이 한국 내에서 갈레리 검사의 상업화 전 과정을 주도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아, 전 과정을요?
네. 예를 들면 어떤 병원이랑 협력할지 유통 채널 전략 짜는 것부터 시작해서요. 실제 병원 네트워크 구축하고 또 의료진에 대해 이 검사에 대해 교육도 해야겠죠.
그렇죠. 교육 중요하죠.
네. 그리고 환자들이랑 어떻게 소통할지 메시지 개발하는 것까지 사실상 한국 시장 출시와 운영의 모든 측면을 책임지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다가 이게 특정 조건을 만족하면 일본이나 싱가포르까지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옵션도 포함되어 있다고요. 야심찬데요?
네, 그럴 수 있죠.
한국 시장을 일종의 테스트 베드이자 성공 사례로 만들어서 아시아의 다른 주요 시장으로 확장하려는 어떤 장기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거는 최종 본계약이 체결되고 또 각 나라의 규제 당국 승인 같은 필요한 절차들을 다 통과해야 확정되는 내용입니다.
네, 그렇죠. 아직은 LOI 단계니까요.
네, 본계약 체결 목표 시점은 2026년 초로 보고 있고요. 계약이 마무리되면 가능한 한 빨리 상업화를 시작할 것으로 보입니다. 영어로는 MCED라고 부르거든요. Multi-Cancer Early Detection, 이 기술 분야의 선두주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MCED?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단 한 번 혈액 채취만으로 현재까지 알려진 50가지가 넘는 종류의 암과 관련된 신호를 탐지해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혈액 검사 한 번으로 50가지가 넘는 암 신호를요? 와, 정말 대단한데요. 어떤 원리로 이게 가능한 건지 궁금합니다.
우리 혈액 속에는요, 그 암세포를 포함해서 우리 몸의 세포들에서 떨어져 나온 아주 작은 DNA 조각들이 막 떠다니거든요.
네네.
특히 암세포에서 유래한 DNA를 순환 종양 DNA, 영어로는 ctDNA라고 부릅니다. Circulating Tumor DNA.
ctDNA.
네, 갈레리 검사는 바로 이 혈액 속 ctDNA를 찾아내서 분석하는 기술입니다. 특히 주목하는 건 DNA의 메틸화 패턴이에요.
메틸화요? 조금 생소한데요.
네, 메틸화라는 게 DNA에 일종의 꼬리표가 붙는 화학적 변화 같은 건데요. 정상세포하고 암세포는 이 꼬리표가 붙는 패턴이 아주 다릅니다.
아하.
뭐랄까, 비유하자면 DNA라는 책의 특정 페이지에 암세포만 붙여놓는 특별한 스티커가 있는 셈이죠. 갈레리는 혈액 속에서 이 특별한 스티커 패턴을 아주 정교하게 읽어내서 암 신호의 존재 여부를 판단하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암 신호가 있다 없다 이 수준을 넘어서는 정보도 제공한다고요?
네, 바로 그 점이 임상적으로 아주 중요합니다. 만약 검사 결과에서 암 신호가 탐지되잖아요. 그러면 갈레리는 그 신호가 우리 몸의 어느 장기나 조직에서 유래했을 가능성이 높은지, 즉 암 의심 부위에 대한 정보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아, 어디서 왔는지까지요?
네, 예를 들어서 폐에서 유래한 것으로 의심되는 암 신호 발견, 뭐 이런 식으로요. 이게 이제 후속 정밀 검사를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방향을 제시해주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거죠.
와, 그렇다면 정말 아무런 증상이 없는 아주 초기 단계에서도 암의 가능성을 미리 발견할 수 있다는 거군요.
바로 그 점이 갈레리 검사가 추구하는 핵심 가치입니다. 현재 우리가 받는 국가 암검진이나 일반 건강검진은 위암, 대장암, 유방암 같이 특정 몇 가지 암에 대해서만 시행되거나 혹은 암이 어느 정도 진행되어야 발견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한계가 있죠.
네, 갈레리는 이런 기존 검진들을 놓칠 수 있는 다른 종류의 암이나 아니면 훨씬 더 초기 단계의 암 신호를 포착해서 기존 검진 시스템을 보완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보완 역할.
네, 근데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갈레리가 기존의 뭐 유방 촬영술이나 대장 내시경 같은 표준 암 검진을 대체하는 검사는 아니라는 겁니다.
아, 대체는 아니다. 중요하네요.
네, 절대로요.
반드시 의사의 판단과 처방하에 기존 검진과 함께 상호 보완적으로 활용될 때 그 가치를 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으로 증상이 없는 일반인을 대상으로 검사했을 때 실제 암이 없는데 암 신호가 있다고 잘못 나오는 경우, 그러니까 위양성률, false positive rate, 이게 상당히 낮다고 하고요.
네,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암 신호가 검출됐을 때 그 신호가 발생한 장기를 예측하는 정확도 역시 높다. 이 점이 강조되던데요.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한가요?
아, 매우 중요합니다. 위양성률이 낮다는 건 불필요한 추가 검사나 뭐 조직 검사 같은 것들로 인해서 환자가 겪을 수 있는 신체적, 정신적, 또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의미거든요.
그렇죠. 괜한 걱정과 비용이 될 수 있으니까요.
네. 또 암 신호가 어디서 유래했는지 비교적 정확히 예측해준다면 의사들이 신속하게 필요한 영상검사나 내시경 같은 걸 계획해서 실제 암이 있는지 최종 진단까지 가는 과정, 이걸 훨씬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단 과정에서 헤매는 시간을 줄이고 빠른 진단과 치료 시작을 가능하게 돕는 거죠.
그렇군요. 자, 삼성의 전략을 보면요. 단순히 이 좋은 검사를 한국에 그냥 들여와서 파는 것, 이걸 넘어서 뭔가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는 인상을 받습니다.
네, 맞아요.
삼성물산이 유통과 상업화를 맡는다고 하셨고 삼성전자의 역할이 또 상당히 흥미롭던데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좀 더 복잡해지면서도 뭔가 기대감을 갖게 만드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삼성전자는 자신들이 이미 구축해 놓은 아주 강력한 자산들을 활용하려는 그런 큰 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자산들을 말하는 거죠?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쓰는 스마트폰, 또 갤럭시 워치 같은 웨어러블 기기 생태계가 있죠. 그리고 이를 통해 축적된 방대한 건강 관련 데이터를 관리하는 삼성 헬스 플랫폼.
아, 삼성 헬스.
네, 여기에 더해서 삼성전자가 오랫동안 쌓아온 인공지능, AI 기술 역량까지 이 모든 것을 그레일이 가진 정밀한 임상유전체 데이터 분석 기술과 결합하려는 시도입니다.
개인의 유전체 정보랑 일상생활 데이터의 만남이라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좀 더 와닿는 예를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예를 들어 보죠. 삼성 헬스 앱을 통해서 우리가 매일 얼마나 걷는지, 잠은 잘 자는지, 뭐 심박수는 어떤지 이런 생활 습관이나 생체 신호 데이터가 기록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저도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갈레리 검사를 통해서 얻은 개인의 유전적인 암 발병 위험도 정보, 이걸 결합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되면 단순히 당신은 유전적으로 어떤 암 위험이 높습니다, 이런 정보를 넘어서서 최근 당신의 활동량이 줄고 수면 패턴이 불규칙해졌는데 이게 당신의 유전적 위험 요인이랑 결합될 때 특정 암 발병 가능성을 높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와 같이 훨씬 개인화되고 실행 가능한 건강관리 조언을 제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굉장히 구체적인데요. 웨어러블 기기에서 실시간으로 측정되는 뭐 심박수나 활동량 같은 생체 신호 변화랑 정기적으로 받는 갈레리 같은 MCED 검사 결과를 통합해서 분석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바로 그 지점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주 큰 잠재력을 가집니다. 개인의 실시간 생체 신호 변화 추이하고 정기적인 MCED 검사 결과를 통합적으로 AI가 분석해서 암 발생 위험도를 더 정밀하게 예측하고 점수화 risk stratification 할 수 있어요.
위험도 점수화.
네, 이걸 바탕으로 어떤 사람은 좀 더 자주 검사를 받도록 권고하고 어떤 사람은 생활습관 개선 프로그램을 집중적으로 제공하는 식으로 맞춤형 관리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심지어는 진단 과정을 보조하거나 치료 후의 재발 모니터링에도 활용될 가능성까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야, 정말 흥미로운 미래상이 그려지는데요. 그렇다면 이 갈레리 검사가 실제로 한국에 도입될 때 현실적으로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될까요? 당장 한국에서 혈액 분석이 이루어지는 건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초기 운영 방식은 국경을 넘나드는 이른바 cross-border 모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Cross-border 모델이요?
네. 즉, 한국 내 병원이나 검진센터에서 환자의 혈액을 채취한 다음에 이 샘플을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있는 그레일의 중앙임상검사실로 보내서 분석을 의뢰하는 방식입니다.
혈액 샘플을 미국까지 보낸다니 운송 과정에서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온도라던가 시간이라던가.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혈액 샘플 안에 있는 그 미량의 ctDNA는 온도 변화나 시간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해서 변성될 수 있거든요.
아, 그렇죠.
따라서 채혈 시점부터 미국 연구소 분석 완료 시점까지 영상 한 2도에서 8도 정도의 냉장 상태 또는 필요하면 냉동 상태를 엄격하게 유지하는 콜드 체인 물류 시스템이 필수적입니다. 샘플 품질이 분석 결과 정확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니까요.
네네.
통관 절차 신속하게 처리하고 전체 검사 결과 나오기까지 걸리는 총 시간, TAT라고 하죠. Turnaround time. 이것도 관리하는 게 중요하고요.
아, TAT.
또 하나, 개인의 아주 민감한 건강정보, 유전정보가 담긴 샘플을 국외로 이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개인정보 보호 관련 국내외 법규를 철저히 준수하고 환자로부터 명확하고 충분한 정보에 기반한 사전 동의, informed consent를 받는 절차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럼 한국 시장에서는 처음에는 어떤 분들을 대상으로 또 어떤 경로를 통해 이 검사를 접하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모든 사람이 당장 받을 수 있는 건 아닐 텐데요.
아무래도 초기에는 검사 비용이나 접근성 이런 걸 고려할 때 50세 이상이면서 암 가족력이 있거나 뭐 흡연 경력이 길거나 하는 등 상대적으로 암 발병 위험이 높다고 알려진 고위험군을 주요 대상으로 삼을 가능성이 큽니다.
네, 고위험군 위주로.
제공 채널로는 대학병원이나 대형 종합병원에서 운영하는 프리미엄 건강검진 프로그램의 하나의 선택 옵션으로 포함되거나 아니면 직원 복지에 신경 쓰는 대기업들의 임직원 건강관리, 웰니스 프로그램의 일부로 제공될 수도 있고요.
아, 기업 복지 프로그램으로도요?
네. 또는 민간보험사들이 판매하는 건강증진형 보험 상품과 연계해서 보험가입자에게 검사비 할인 혜택을 주는 방식, 이런 것도 고려될 수 있습니다.
만약 검사 결과에서 암 신호 양성이라는 결과가 나오면 그 다음 과정은 어떻게 진행되어야 할까요? 병원 시스템 내에서의 연계가 좀 매끄럽게 이뤄져야 할 텐데요.
네, 그 부분이 이 기술이 실제 임상 현장에 성공적으로 안착하기 위한 핵심 과제 중 하나입니다. 갈레리 검사에서 양성 신호가 나오고 예를 들어 간에서 유래한 암 신호 의심 이런 결과가 나왔다. 그러면 즉시 간 초음파나 CT, MRI 같은 영상 검사나 관련 혈액 표지자 검사 등 표준화된 후속 정밀 검사 계획, workup이라고 하죠, 이걸 수립하고 신속하게 시행해야 합니다.
네, 신속한 후속 조치.
그러려면 영상의학과, 소화기내과, 종양내과, 병리과 등 관련된 여러 진료과 전문의들이 긴밀하게 협력하는 다학제 진료 시스템, multidisciplinary team approach가 잘 갖춰져 있어야 하고요. 필요하다면 상급 병원으로 빠르게 의뢰, referral 할 수 있는 체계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검사 결과가 항상 명확하게 나오는 건 아닐 텐데요. 예를 들어 실제로는 암이 없는데 양성으로 나오는 위양성 결과나 혹은 결과 자체가 좀 애매모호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아, 정확한 지적입니다. 위양성 결과가 나왔을 때 환자가 겪게 될 불필요한 불안감이나 과도한 추가 검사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렇죠.
또 결과가 명확하지 않아서 판단 보류, indeterminate 이런 식으로 나올 경우 어떤 기준으로 추가 검사를 하거나 추적 관찰을 할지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 그리고 전문적인 상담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상담 시스템이요.
네, 반대로 음성 결과가 나왔을 때 아, 나는 이제 암 걱정은 전혀 안 해도 된다. 이렇게 과도하게 안심하거나 기존의 정기적인 표준 암 검진을 소홀히 하지 않도록 교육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 그것도 중요하겠네요.
네, 갈레리 검사는 만능이 아니고 기존 검진을 보완하는 역할이라는 점을 환자와 의료진 모두 명확히 인지해야 합니다.
규제나 보험 적용 문제는 어떻게 전망하시나요? 미국에서도 아직 모든 사람에게 보험이 적용되는 건 아니라고 들었는데요. 한국에서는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될까요?
네, 미국에서는 현재 이른바 LDT, Laboratory Developed Test라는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게 특정 기준을 만족하는 검사실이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검증해서 해당 검사실 내에서만 수행하는 검사를 의미하는데요.
LDT.
일반적인 진단 키트처럼 FDA의 전면적인 시판전 승인, pre-market approval을 받는 경우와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아직은 메디케어 같은 공보험의 전면적인 적용 범위 확대나 민간보험사들의 보편적인 coverage를 위해서는 실제 임상 현장에서 이 검사가 환자의 건강 결과, health outcome을 개선시키는지, 또 투입되는 비용 대비 얼마나 효과적인지, cost effectiveness, 여기에 대한 더 많은 증거, 즉 실사용 데이터, real world evidence를 축적해야 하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아, 실사용 데이터가 중요하군요.
네, 한국 도입 시에도 이 부분이 가장 큰 허들이 될 겁니다. 식약처 허가나 신의료 기술평가 등을 통해 임상적 유용성과 안전성을 입증해야 하고 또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등을 통해 비용 효과성을 인정받아야 건강보험 급여 적용을 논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무래도 처음에는 건강보험 적용 없이 본인 부담으로 검사를 받는 비급여 형태로 시작될 가능성이 높겠군요.
네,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 초기에는 상당한 검사 비용을 고려할 때 비용 부담 능력이 있는 분들이 주로 이용하는 프리미엄 검진 시장을 중심으로 비급여 형태로 진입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프리미엄 시장?
이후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실제 사용 데이터가 충분히 쌓이고 이걸 통해 국내 임상 환경에서의 효과와 경제성이 입증된다면 점진적으로 건강보험의 선별적 급여, 예를 들어 특정 고위험군 대상 적용을 추진하거나 민간 실손보험 등과의 연계를 통해서 접근성을 점차 넓혀가는 시나리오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논의를 종합해 볼 때 오늘 우리가 다루고 있는 이 삼성과 GRAIL의 파트너십, 그리고 갈레리 검사의 한국 도입, 이게 우리 청취자 여러분 개개인에게는 궁극적으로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을까요? 왜 이 소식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까요?
가장 직접적이고 중요한 의미는요. 이전에는 사실 접근하기 어려웠던 최첨단 암 조기 발견 기술을 이용할 기회가 열릴 수 있다는 가능성입니다.
네, 접근성 향상.
특히 한국 사회가 전 세계적으로 유례 없이 빠르게 고령화되면서 암 발생률, 또 그로 인한 사회 경제적 부담이 계속 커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심각하죠.
이런 상황에서 이러한 혁신 기술이 성공적으로 도입되고 잘 활용된다면 암 관리의 패러다임을 현재의 늦게 발견해서 힘들게 치료하는 방식에서 최대한 빨리 발견해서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예방하는 방향으로 전환하는데 아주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앞서 이야기 나눴던 그 삼성 헬스와의 연계 가능성, 이건 정말 상상력을 자극하는데요. 매일 내 손목에 시계가 기록하는 나의 생활 습관 데이터랑 혈액 검사를 통해 얻은 나의 유전적 암 위험 정보가 한 곳에서 통합 관리되는 미래, 그려볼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이건 단순히 새로운 암 검사 하나를 더 받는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내 몸이 보내는 일상의 신호들과 나의 고유한 유전 정보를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나에게 꼭 맞는 질병 예방 전략과 건강관리 계획을 세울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와, 나만을 위한 맞춤 전략?
네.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이 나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 최근 활동량이 급격히 줄어든 패턴과 당신의 유전적 위험도를 고려할 때 3개월 뒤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와 같은 개인 맞춤형 알림을 보내주는 시대가 올 수도 있는 거죠.
하나가 도입되는 것 이상의 더 큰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으로 볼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네, 정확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검사 기술 도입을 넘어서 데이터에 기반한 정밀의료, precision medicine 시대로 나아가는 우리의 여정을 더욱 가속화하는 중요한 발걸음이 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밀의료 시대로의 가속화.
네, 개인마다 다른 유전 정보, 생활 환경, 건강 상태 데이터를 통합적으로 분석해서 질병을 예측하고 예방하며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을 찾아가는 진정한 의미의 개인 맞춤 의학, Personalized Medicine 시대를 열어가는 과정에 중요한 이정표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희망적인 전망만 있는 것은 아닐 겁니다. 이 기술이 성공적으로 안착하기까지 넘어야 할 현실적인 과제나 위험 요인들도 분명히 존재할 텐데요. 어떤 점들을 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까요?
여러 가지 고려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앞서 계속 강조했던 규제 당국의 승인 및 보험 등재 여부의 불확실성. 이게 가장 큰 현실적인 장벽이 될 수 있고요.
네, 규제와 보험.
그리고 검사 결과가 위양성이나 위음성으로 나왔을 때 이걸 어떻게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환자 및 의료진과 어떻게 명확하게 소통할 것인가 하는 문제도 중요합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윤리적, 심리적 부담도 고려해야 하고요.
소통과 관리의 문제.
그렇죠. 또 개인의 민감한 유전 및 건강 정보가 국외로 이전되는 것에 대한 데이터 프라이버시 및 보안 문제, 안정적인 샘플 운송을 보장하기 위한 물류 시스템의 견고함, 그리고 이 새로운 기술에 대한 일반 대중과 의료계 전문가들의 수용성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 이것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네, 데이터 보안, 물류, 수용성.
네. 또 유사한 기술을 개발하는 경쟁사들의 등장과 기술 발전 속도도 계속 주시해야 할 변수입니다.
특히 그 검사 결과를 어떻게 전달하고 설명하는지가 정말 중요하겠네요. 결과에 따라서는 엄청난 불안감을 줄 수도 있고 반대로 좀 잘못된 안도감을 줄 수도 있으니까요. 표준화된 소통 방식과 상담 체계 마련이 필수적으로 보입니다.
아, 매우 중요한 지적입니다. 검사 결과가 갖는 의미와 한계를 명확하고 객관적으로 전달하고 그 결과에 따라 환자가 취해야 할 다음 행동, 뭐 후속 검사라든지 생활 습관 개선, 정기 검진 유지 같은 것들을 구체적으로 안내하는 표준화된 상담 프로토콜과 커뮤니케이션 가이드라인 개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 표준화된 가이드라인.
네. 이를 통해 불필요한 혼란을 최소화하고 기술의 혜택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삼성물산이 한국 시장에서의 성공을 발판 삼아서 일본, 싱가포르 등 다른 아시아 국가로의 확장 계획도 가지고 있다고 했는데요.
이 과정에서는 어떤 점들이 중요하게 작용할까요?
각 나라마다 의료 시스템 구조, 규제 환경의 엄격성, 건강보험 정책, 심지어는 의료기술에 대한 사회 문화적 인식까지 매우 다릅니다.
그렇죠. 나라마다 다 다르죠.
그래서 한국에서의 성공 방정식을 그대로 다른 나라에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은 고령 인구가 매우 많고 국민들의 건강검진 참여율이 높다는 장점이 있지만 새로운 의료기술에 대한 규제 및 보험 등재 장벽이 상당히 높을 수 있고요.
일본은 그렇군요.
반면 싱가포르는 아시아의 의료 허브로서 민간 주도의 프리미엄 의료 시장이 발달해 있지만 시장 규모 자체는 상대적으로 작을 수 있죠. 따라서 각 시장의 고유한 특성을 철저히 분석하고 현지 규제 당국과의 긴밀한 협의, 주요 병원 및 보험사와의 파트너십 구축, 현지 의료 전문가들의 의견 수렴 등 철저한 현지화, localization이 성공적인 아시아 시장 확장의 관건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삼성과 그레일의 파트너십을 통해 한국에 도입될 가능성이 열린 다중암 조기검사 기술 갈레리에 대해서 그 기술적 원리부터 시장 도입 전략, 그리고 잠재적 영향과 넘어야 할 과제까지 정말 다각도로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네, 최첨단 생명공학 기술이 거대 기업의 유통망과 디지털 헬스 플랫폼을 만나서 어떤 시너지를 창출할 수 있을지 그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아주 흥미로운 사례였습니다.
네, 기술 자체의 혁신성 못지않게 이걸 실제 의료 현장에 적용하고 확산시키는 과정에는 물류, 규제, 보험, 임상적 검증, 사회적 수용성 등 해결해야 할 복잡한 과제들이 산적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러한 도전들을 성공적으로 극복하고 이 기술이 우리 사회에 잘 안착한다면 암 조기 발견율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또 데이터 기반의 개인 맞춤형 건강관리 시대를 앞당기는데 큰 기여를 할 잠재력을 가진 것 또한 분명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질문 하나를 던져볼까 합니다. 갈레리와 같이 개인의 유전 정보까지 분석하는 첨단 진단 기술이 삼성 헬스와 같은 개인 건강 데이터 플랫폼과 점점 더 긴밀하게 통합되어 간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런 미래가 현실이 될 때 우리는 질병을 예방하고 조기에 발견함으로써 얻게 될 막대한 건강상의 혜택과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개인정보 유출이나 오용 가능성, 즉 데이터 프라이버시 보호라는 중요한 가치 사이에서 어떻게 현명한 균형점을 찾아나가야 할까요?
네, 중요한 질문이네요.
이 질문은 아마도 앞으로 기술이 더욱 발전함에 따라 우리 사회 전체가 계속해서 함께 고민하고 사회적 합의를 만들어가야 할 매우 중요한 숙제가 될 것 같습니다.